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심하보 목사에 대해서 반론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셨고 또 문자로 또 이렇게 그 실상을 알리는 그러한 제보를 이제 받았는데, 제가 어느 한쪽 편에 서는 것은 아닙니다. 한쪽 편의 얘기를 듣고 심하보 목사 4.15 선거감시단을 본인 교회에다 불러 모아놓고 자기 교회에 나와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제가 보도를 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그러한 또 확실한 제보를 받았습니다. 주일날 새벽에는 뭐 문자로도 많이 또 대화를 나누고 이제 그랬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또 그분은 전화 통화한 사람도 있고 강원도에 계시는 한모 목사님 했는데, 그 4.15 선거 감시단에 참석했던 목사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심하보 목사는 장소만 예배를, 그러니까 그 모임의 장소만 제공을 했지 우리 교회 나오라 뭐 이런 얘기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또 모인 사람은 목사들도 있고 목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심하보 목사가 애국운동 하면서 자기네 교회에 4.15 선거감시단을 내게 모아놓고 뭐 우리 교회 나와라 뭐 이런 얘기 한 적이 없다는 것을 정정보도해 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뭐 어느 누구 편도 아니에요. 제가 또 이렇게 그 심하보 목사하고 평상시 뭐 친분이 있었고 뭐 이렇게 연락처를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 좀 질문을 했을 텐데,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또 애국운동에 대해서는 좀 민감한 부분이고 많이 또 속도 상하고로서 이제 강력하게 그런 쪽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본의 아닌 이제 심하보 목사의 그 마음을 불편하고 한 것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립니다. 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공익 활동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이렇게 마음에 불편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누구든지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은 정정 보도해 드립니다. 그리고 심하보 목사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공익활동, 옳은 일 하다 보면은요, 중상모략 음해에 시달립니다. 저도 그 중상모략 음해에 뭐 엄청 시달려요. 저한테 뭐 이렇게 그 얘기하는 거 보면 뭐 기도 안 찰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한테 제일 이렇게 사실과 다르다고 얘기해 준 강원도의 또 한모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어느 목사님 전화 와서 다짜고짜 막 12조로 막 해서 나도 그냥 같이 뭐 좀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 적이 있습니다. 내가 그 바뀌는 그 심하보 목사님 사모님인지 아니면 본인인지 뭐 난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중요한 것은 이 공익활동하면서 누구하고도 개인적인 원수와 감정 없고 본인 명예가 중요하면 상대방 명예가 중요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제가 공익활동 중상모략 욕먹하면서 이렇게 할 때에 혹시 마음 불편하고 명예가 훼손됐다, 이건 아니다, 사실과 다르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반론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바라옵기는 내가 전광훈 목사 유튜브를 보니까 유튜브 심하보 목사 며칠 전에 봤어요. 그러지 말고 빨리 돌아와 돌아와 이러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큰 실수들이 아니라 전광훈 목사가 그 감옥에 가 있는 동안에 그 뭐 어떤 그 영적으로는 사단이고 그 중간에서 말 옮기는 사람들 때문에 좀 오해가 있었지 않았나, 뭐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심하보 목사를 듣기로는 먼 발치에서 듣기는 목회도 잘하고 인품도 훌륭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33인 거기 이렇게 나올 때, 이름 나올 때부터 좀 이건 아닌데 왜 사람 다 거기서 거기지만은 그 중에는 괜히 심하보 목사 이미지 사실 좋은 건 맞아요. 이미지 목회 잘하고 인품 좋고. 그런데 같이 끼니, 안 낄 때 끼니까 지금 의아했어요. 왜 그런 거 아니? 33인 중에는 뭐 사람 다 거기서 거기지만 무슨 CTS 방송국 회장 불법 불효 아니 하면서 수백억 횡령에 대해서 저는 정말 영하 16도에 대통령직 인수위 앞에서 내가 목을 터더라도 막 이거 한국교회를 위해서 구속수사라 막 이럴 때 그 사람은 33인 중에 한 사람은 뒤에서 말이에요. 어? 그 백석의 모 목사 또 MBC PD 출신 라디오 방송 출신하고 갔었었어. 감정철하고 합의금을 받아내면 3분의 1로 똑같이 나눈다. 그것도 자필로 쓰고 손도장 찍었어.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아버지한테 교회에서 그 큰 교회 물려받아가지고 장로가 대표 기도할 때 뒤에서 손을 뒤통수를 가격한 목사가 있질 않나? 개한테 금리빨을 해주지 않나? 낚시에 미쳐가지고, 낚시에 미쳐가지고 주일날에도 뭐 돌아오지 못하고 낚시하느라고 뭐 주일 예배 시간도 뭐 잊었다는 그런 제보도 받았는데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건 무슨 얘기냐? 그런 거하고 같이 어울리지 말고 오히려 오해 있으면 풀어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누구든지 그래. 자, 우리는 영의 생각 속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 싸울 수 있지, 다툴 수 있지. 그러나 영적으로 정말 이건 아니다. 믿음 안에서 말씀을 저버린다. 하나님의 영광을 회파시킨다.
이거 가로막는다. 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어? 다니엘이 고백처럼 내가 금신상한테 절하지 않겠다. 명예, 권세, 에? 물질 뒤로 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심하보 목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15 선거 감시단을 교회에 불러 모아놓고 우리 교회 나와라 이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장소만 제공했다고 그럽니다. 심하보 목사가 전광훈 목사와 같이 열심히 할 때 나 그 유튜브 동영상 봤기 때문에 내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너무 애국의심 때 뭐 콤비네이션 플레이라고 그래? 전광훈 목사 혼자 있을 때 탁 나타나서 같이 이렇게 했는데 다시 그것이 영적으로 믿음 안에서 하나가 아니고 지금 뭔가 오해가 있고 이랬다면 감정 푸시고 합력해서 애국운동에 동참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